제가 지난번에 어, 독서를 많이 한다고 해서, 책을 많이 읽는다고 해서 반드시 수능 국어 성적이 올라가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랬더니 그 영상을 보신 많은 학부모님들이 거꾸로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럼 대체 뭘 준비해야 수능 국어 시험 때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냐? 어, 제가 오늘 거기에 대해서 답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각각 어떻게 준비하면 수능 국어 시험을 잘 볼 수 있는지 오늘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최성호입니다. 어, 수능 국어 시험, 네, 이거 참 어렵죠. 어떻게 하면 잘 볼 수 있을까요? 어, 저는 고등학생 때, 또 중학생 때, 초등학생 때는 각각 어떻게 준비하면 좋은지 거꾸로 시간 순서대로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먼저 어, 수능 국어가 과연 중요한가? 예, 중요하죠. 세 가지 이유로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수능 시험은 국어부터 보기 때문이죠. 많은 학생들의 수능 실패담을 들을 때 항상 일 교시가 문제예요. 수능 국어에서 아, 이거 완전 망했다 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뒤에 바로 뒤에 오는 수학시험도 망치게 되고, 수능시험 자체에 대해서 큰 기대를 가지고 있던 학생일수록 좌절하게 됩니다. 멘탈이 깨진다고 표현하죠. 그렇기 때문에 수능 국어에서 자신감 있는 학생들은 수능시험 전체를 잘 볼 수 있습니다. 아, 두 번째로 수능 국어 시험이 중요한 이유는 어, 지금은 국어, 수학, 영어 주요 과목 중에서 영어가 절대평가의 방식으로 시험을 보기 때문이에요. 어, 영어가 절대평가라는 것은 구십 점 이상이면 모두 일 등급이 된다는 이야기인데, 그렇기 때문에 상위권 대학에 가기 위해서는 영어의 절대평가 점수보다는 수학이나 국어에서 일 등급을 받는 것이 중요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유, 아, 정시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인데요. 아, 작년부터 정부에서 어, 정시 비율을 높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영어는 절대평가가 이미 되어버렸기 때문에 상대평가로 다시 돌릴 수는 없습니다. 어, 그렇다면 지금 남아있는 국어와 수학 이 두 과목, 주요 과목 중에서는 이 두 과목의 점수와 표준 점수 등이 대학을 갈 때 아주 결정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다는 거죠. 어, 정시가 사십 퍼센트까지 늘어난다는 건 어, 과거 십 년 혹은 이십 년 전까지 어, 정시가 더 결정적으로 중요했던 시기로 회귀하는 것을 뜻하는데, 그만큼 앞으로 수능에서의 국어의 중요성은 점점 더 커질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먼저 어, 고등학생 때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 설명을 드려 볼 텐데요. 먼저는 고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고삼들은 우선 실전 경험이 부족하죠. 그렇기 때문에 시간에 맞춘 모의고사 문제풀이 경험을 많이 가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국어시험에서 정말 중요한 건 시간 관리거든요.
어, 정해진 시간, 팔십 분의 시간 동안에 내가 얼만큼, 어, 정확하면서도 빠르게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지, 또 내가 뭔가 예상하지 못했던 돌발 상황이 생겼을 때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지 등, 어, 실전 감각을 많이 가지고 있는 학생들일수록 유리합니다. 아, 특히 재수생과 비교할 때 고삼 학생들은 아무래도 이런 실전 경험이 많이 부족하겠죠. 어, 모의고사를 한두 번 보긴 하지만 그 경험만으로는 충분하다고 이야기할 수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 엄선된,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전년도, 그 전년도의 평가원 문제나 수능 기출 문제를 시간에 맞게 다양한 난이도로 풀어보는 경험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자신의 문제점들을 찾아내는 구체적인 클리닉이 꼭 필요한데, 사실 학생들이 이 부분이 제대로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어, 보통 틀린 문제들을 보고 해설을 들은 뒤에 아, 그런 내용이었구나, 여기서 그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그 동일한 제시문과 문제가 다음 시험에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 이거는 근본적인 문제 해결이 됐다고 볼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그 문제 풀이의 과정, 예를 들면 시간을 어떻게 썼고 무슨 문제부터 풀었고 또 오답을 고른 문제가 있다면 왜 정답을 고르지 못하고 오답에서 확신을 갖게 됐는지, 다시 한번 검토해 볼 생각을 하지 않았는지 등과 같이 자신의 문제점을 다각도로 검토해보는 정확한 분석, 오답 분석과 실패 요인 분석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고삼 학생들에게 필요한 마인드는 버릴 것은 빨리 버리는 태도가 필요하다. 어, 수능 시험이 이제 어떻게 보면 상대평가로 치러지다 보니까 일 등급의 학생은 사 퍼센트로 정해져 있죠. 평가원에서 문제를 낼 때는 뭐 모의고사 때나 뭐 이럴 때는 난이도 조정을 한다고는 하지만 결국 수능 시험은 어렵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어려운 문제란, 어, 본질적으로 이해할 수 없을 정도의 많은 고도의 지식을 요하는 문제가 아니라 시간을 많이 잡아먹는 문제일 때가 많아요. 그렇다면 자기 실력에 맞지 않게 지나치게 어려운 문제 하나를 풀기 위해서 시간을 많이 허비하는 것보다는 그걸 과감히 빨리 패스하고 내가 풀 수 있는 수준의 문제들을 다 푸는 게 더 중요할 겁니다. 특히 삼 등급 이하권의 학생들은, 어, 수능시험을 보고 나서, 어, 지문 하나를 전체를 아예 읽지 못하고 통째로 그냥 찍어서 냈다, 이런 얘기들을 생각보다 많이 하는데 굉장히 안타까운 얘기죠. 실력만큼도 시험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따라서 자신의 실력을 정확히 판단하고 내 실력에서 과감히 포기해도 될 것 같은 문제를 먼저 결정한 뒤에 별표 치고 뒤로 넘어갔다가 다른 문제를 다 풀고 내 실력에 맞는 문제들을 먼저 정확히 풀고 그 뒤에 시간이 주어졌거나 남았다면 그 어려웠던 문제들을 다시 도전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버릴 것을 빨리 버리는 과감한 판단이 수능 국어 성적을 올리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아, 다음으로 어, 우리 고일, 이 학생들에게 제가 추천하고 싶은 수능 국어 대비법은 우선 배경 지식, 스키마를 좀 쌓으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 갑자기 좀 이상하게 들릴 수 있어요. 보통 국어하면 독해력이 중요하고 수능 국어는 어, 배경 지식과는 상관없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때가 많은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자, 이건 수능 시험 중에서 오답률이 높은 게 과연 어떤 영역이냐를 잘 이해하시면 알 수 있는데요. 어, 수능은 세 개 영역으로 나눠져 있죠. 어, 문법과 화작문, 그리고 이제 문학, 비문학이라고 하는 영역이 있습니다. 어, 오답률이 높은 건 다 이 세 번째 영역에 해당하는 비문학, 독서 영역이죠. 독서 영역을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이유는 그 안에 어, 뭐 자연과학, 사회과학과 같은 다소 좀 어려운 전문 용어들이 나오는 제시문들이 많기 때문인데요. 사실 그런 제시문들을 왜 어려워하느냐, 배경 지식이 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스키마죠. 어, 그런 의미에서 독해력만으로 다 이해하고 빠른 시간에 그걸 정확하게 풀어내는 건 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적절한 배경 지식을 갖추기 위해서 어, 좀 노력할 필요가 있다. 저는 이 학년들, 일 학년들이라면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어, 저는 특히 고이 학생들이라면 학교에서 배우는 탐구 과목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특히 문과 학생들, 이과 학생들이 서로 다른 계열에 해당하는 선택 과목들을 굉장히 소홀하게 대할 때가 있어요. 문과 학생들이 생명과학을 배울 때 열심히 안 하고, 또 이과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사회문화 같은 과목을 배울 때 열심히 안 하는데, 사실 이런 주제들을 어, 배울 때 충분히 익히는 게 매우 중요하고, 특히 교과서는 매우 중요합니다. 좀 너무 고루한 얘기일 수 있겠습니다만은 이 교과서만큼 지식의 체계를 갖추기 쉬운 책이 없어요. 어, 문과 학생들은 이과 과학 지문 굉장히 어려워하잖아요. 자, 제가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볼게요. 어, 물화생지, 뭐 이 단어도 생소할 수 있는데, 물리, 생명과학, 지구과학, 그 다음에 화학, 뭐 이런 과목들입니다. 자, 이걸 들었을 때 뭔가 머릿속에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으신가요? 없다면 이 각각의 뜻이 다 아직도 생소한 거예요. 어, 물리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원자와 같이 가장 작은 영역에서의 과학적인 원리, 자연의 원리를 설명하는 학문 분야입니다. 물리보다 조금 큰 분야가 화학이에요. 화학은 분자의 단위, 즉 그 원자보다는 조금 더 어, 실체가 있고 규모가 큰 어, 우리 실생활에서 만날 수 있는 뭐 플라스틱이라든지 이런 물질들의 소재라든지 그런 것들의 성질을 다루는 학문이에요. 화학보다 조금 더 큰 단위를 다루는 게 생명과학입니다. 말 그대로 생명체, 생명이 있는 하나의 어떤 개체를 공부하는 것이니까 뭐 사람뿐 아니라 동물과 같이 살아있는 어, 대상을 연구하는 학문, 좀 더 범위가 커졌죠? 그거보다 더 큰 게 뭐예요? 지구과학이겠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구, 또 멀리 보면은 뭐 우주라든지 천체에 대한 부분까지도 공부하는 영역들이 아, 하나의 자연과학의 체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런 체계들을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사실은 과학 지문을 대할 때, 어, 이 지문이 어디에 속하는구나, 이렇게 이제 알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교과서에서 설명하는 지식의 체계, 탐구 과목의 체계를 잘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문제풀이에서 많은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어, 세 번째로 어, 혹시나 앞에서 있는 두 가지를 다 해결한 학생들이라면 그때는 정말 좀 책을 읽기를 저는 권해드리고 싶어요. 고일, 이 때부터 다양한 어, 수능 기출문제나 모의고사 문제에 제시문만 많이 푸는 것보다 조금 긴 글의 책을 읽어볼 필요가 있는데, 예를 들면 경제. 자, 경제라는 주제에 이과 학생들도 굉장히 어려워하고 문과 학생들도 어려워합니다. 어, 그러면 그건 왜 어렵냐? 경제 체계가 머릿속에 잡혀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경제 교과서도 도움이 되지만 때로는 경제와 관련된 어, 그 지적인 체계를 잡아줄 수 있는 책 한 권을 읽기만 해도 사실은 더 이상 경제는 어려워지지 않습니다. 어, 그러면 청소년 시기 때 읽을 만한 추천 도서들이 좀 있어요. 경제학이 무엇이고 경제의 역사가 무엇인지 그 체계를 잡아주기 위해서 추천되어져 있는 청소년 도서. 사실 이렇게 한 권만 제대로 읽으면은 더 이상 경제 제시문은 어렵지 않게 됩니다. 그거 이상의 어떤 전문 지식을 요구하는 게 아니에요. 아, 그렇기 때문에 어, 수능 국어 시험에서 고등학생이라면 고삼 또는 고일, 이에 맞게 어, 조금 더 스킬한 부분을 키울 것인지, 또 내 실력에 맞게 어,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아닌 것을 빨리 구별해낸다든지, 아니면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이기 때문에 어, 고난이도 문제, 결국 비문학에 해당하는 자연과학, 사회과학의 지식과 또 그 지식의 체계를 형성하는데 좀 투자를 하신다면 분명히 수능 국어에서 어, 좋은 성적을 거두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